자, 다음 장에 보면은 여자가 이렇게 뭐 신나서 뭔가 하고 있고 남자가 이렇게 앉아 있죠? 가리키고 있죠. 근데 이 사진 무슨 사진일까요? 어떤 내용인 것 같습니까? 여자가 공을 찾는데 남자가 공을 맞기 직전이죠. 자, 그때 찍힌 사진입니다. 그리고 이 여자 여기 네모칸이 있길래 네모칸이 있는 사람들은 이제 클릭해 보잖아요. 클릭 했더니 이렇게 확대돼서 보여지고, 여기 줌 아웃 버튼 누르면 나가고, 남자 클릭 보여지고 줌 아웃 보여지고. 자, 이런 걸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거는 되게 간단해요. 첫 번째 간단하니까 한번 같이 만들겠습니다. 자, 프로그램을 실행해 주시고요. 첫 번째 웃긴 사진 폴더에 웃긴 사진이라고 있습니다. 그 웃긴 사진 첫 번째 거를 불러와 주시기 바랍니다. 자, 불러오셨나요? 자, 줌 영역이라는 기능 어느 탭에 있을까요? Insert 탭에 있습니다. 자, Insert 탭에 보시면은 줌 리전이죠. 줌 영역. 그러니까 줌 영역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줌 영역을 넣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줌 영역을 클릭을 하고, 클릭하면은 화면상에 이렇게 파란색 선으로 줌 영역을 설정하는 화면이 나옵니다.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 줌 영역을 만드는 요 가이드라인으로 옮겨서 첫 번째 아까 이 아이였죠. 이 아이. 자, 이 아이 얼굴만 요만큼이 줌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타임라인에 보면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줌 1 해가지고 타임라인 상에서 0초부터 시작해서 약 3초간 줌이 되는 거죠. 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미리 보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 줌을 하나 넣으면은 어떤 식으로 실행되는지 보겠습니다.
자, 1초, 2초, 3초 이렇게 나갔죠. 처음에 무슨 사진부터 시작이 됐죠? 줌이 된 상태로 시작했죠. 자, 그러면 이번에는 조금 바꿔볼게요. 이 줌을 약간 당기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타임라인 상에서 당겼어요. 그러면은 요 앞쪽에 지금 공간이 있죠. 이만큼 비었습니다. 뒤에도 비었고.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차이가 있습니까? 처음에는 전체 사진에서 줌이 시작되는 거죠. 타임라인은 무조건 처음부터 이렇게 시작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타임라인이 여기서 시작됩니다. 시작되면 웃긴 사진 1초간 그냥 사진이 보여져요. 이 사진이 보여집니다. 그러다가 1초가 되는 순간 줌이 시작되죠. 줌이 쭉 시작되다가 줌이 절정에 이르렀다가 다시 줌이 줌 아웃 되는 겁니다. Zoom in, zoom out이 자동으로 되는 거예요. Zoom in, zoom out, 그리고 다시 사진. 이렇게 해서 타임라인이 끝. 여기 보면 엔드 써있죠. 여기가 타임라인이 끝나는 지점입니다. 자, 그러면 줌을 이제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예요. 줌을 하나 넣죠. 하나 더 넣습니다. Zoom region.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이 사람이었죠. 자, 그러면 타임라인에 보니까 지금 삽입한 줌 영역이 원래 있던 줌 영역이 앞에 왔죠.
음.
그죠?
네.
그러면은 무엇부터 시작될까요? 이 줌이?
딴 건.
이것부터 시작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타임라인은 앞에서부터 시작되니까. 그러면은 만약에 이걸 실행시키게 되면은 이 사람부터 보이게 될 거예요.
음.
그죠? 순서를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차라리 이게 줌을 여러 개를 넣으실 때는 줌을 제일 마지막으로 보여질 거부터 그냥 넣으시면 돼요. 그러게 뭐 물론 이렇게 하셔도 돼요. 이거를.